엄마가 들려주는 역사 신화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만파식적 설화. 681년 문무왕이 세상을 떠나며 바다에 용이 되었습니다. 문무왕의 아들인 신라 31대 신문왕은 아버지 문무왕을 기리기 위해 동해 바닷가에 감은사라는 절을 지어 추모를 했습니다. 신문왕이 다스리는 신라는 통일은 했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의 백성들이 서로 화합을 하지 못하고 서로 싸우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신문왕은 날마다 백성들이 화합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늘이시여, 지금 신라는 왜 침략에 힘들고 또 하나가 됐지만 아직 화합하지 못한 백성으로 인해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부디 신라가 편안케 해주소서.
그러던 어느 날 한 신하가 달려와 신문왕에게 말했어요. 폐하, 동해안의 작은 섬이 감은사를 향해 물결 따라 일렁이며 오고 있다고 합니다. 신문왕은 신기해하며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게 했습니다. 폐하, 돌아가신 문무왕께서는 바다의 용이 되어 또 돌아가신 김유신 장군께서는 하늘의 신이 되어 신라를 지키고 계신다고 합니다. 두 분은 폐하의 고민을 알고 계시기에 보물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보물이 뭔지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아무튼 폐하께서 직접 가셔서 두 분이 보낸 보물을 받으십시오. 신문왕이 동해 해변가로 가 살펴보니 정말 작은 산이 떠 있었습니다.
여봐라, 저 산을 더 자세히 살펴보아라.
신하가 떠있는 작은 산으로 가보니 머리는 마치 거북이와 같고 그 위에 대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나무가 낮에는 둘로 갈라졌다가 밤이면 하나로 합쳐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문왕은 신기해하며 감은사로 갔습니다. 그런데 신문왕이 감은사에서 섬을 내려다보니 대나무가 하나로 합쳐지더니 천지가 진동하고 바람과 비가 심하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신문왕은 비바람이 너무 심해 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감은사에서 한동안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8일이 지나서 바다가 잠잠해질 무렵 잠을 이루지 못한 신문왕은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깜깜한 밤바다 저편에 산이 서서히 별빛 아래 모습을 보였습니다. 산은 신기한 빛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신문왕은 이 빛에 이끌려 배를 타고 작은 산으로 갔습니다. 신문왕이 탄 배가 산에 다다르자 커다란 파도가 일렁이더니 용 한 마리가 나타나 신문왕 앞에 공손히 인사를 했습니다. 용은 신문왕에게 옥띠를 내밀었습니다.
이곳은 문무대왕과 김유신 장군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항상 이 옥대를 차고 계시면 신라가 평화로울 것입니다. 정말 고맙구나.
폐하의 근심이 무엇입니까?
삼국이 통일은 했지만 백성들이 화합을 하지 못하여 항상 근심하고 있다.
용은 대나무를 가리켰습니다.
폐하, 저기 보이는 대나무를 잘라 피리를 만들어 부신다면 백성들은 화합할 것입니다.
말을 마친 용은 어느새 바다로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신문왕은 날이 밝자 대나무로 피리를 만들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완성된 피리를 받아든 신문왕. 신문왕은 피리를 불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비바람이 매섭게 몰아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피리를 불자 비와 바람이 멈추는 것이 아니겠어요? 신문왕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성에서 내려다보니 다투고 있는 백성들의 무리가 보였습니다. 신문왕은 피리를 또 불었습니다. 그랬더니 다투던 백성들이 싸움을 멈추는 것이 아니겠어요? 신문왕은 신기한 이 피리에 감탄을 하며 모든 파도를 가라앉게 만드는 피리라는 뜻의 만파식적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신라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신문왕은 만파식적을 국보로 삼았다고 합니다.